안녕하세요. 레몬의 게임방입니다. 여러분, 사방이 컴컴하잖아요. 여기가 어딘지 알아요? 그냥 동, 집인데 그냥 어두컴컴하게 해서 동굴이라고 했어요. 오늘은 네, 귀신 숨바꼭질을 술래잡기를 할 건데요. 네, 레몬이고요. 여기 오한님이랑 꼬창님도 불렀어요.
안녕하세요, 원입니다.
네, 오한이죠?
네.
여기는 꼬창이죠?
안녕하세요, 꽃탄입니다.
여기는 그냥 구경하는 분이에요. 구경하는 분. <laughs> 자, 가위바위보로 해서 귀신을 정할 건데요. 그냥 불 켜, 불 켜. 가위바위보. 잠깐만, 잠깐만.
까비.
다들 모여요. 예.
한 명만 귀신 정할 겁니다. 까비바.
지민아, 지민아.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가위바위보 해.
까비.
아니, 묵, 묵.
가위가위.
가위바위보. 어, 지금 오한님이 지셨네요.
네.
오한님이 그거예요?
네.
알죠?
근데 밖, 규칙이 있는데 밖에는 나가면 안 됩니다.
알았어요?
숨어도 되고요.
네. 오한님 귀신이고요. 저희 둘은
자, 제가 이십 초 셀 테니까 빨리 도망치세요.
네, 뒤돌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서 오세요. 오한님, 빨리요. 이쪽으로 가죠. 지금 저 제가 여기 할아버지 방에 숨었어요. 문 잠갔고요. 문 잠갔죠? 무섭죠? 이제 오한님 귀신이 찾아올 거예요. 어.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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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이야! 왜 열렸어? 아, 다시 방으로 들어와. 여기 들어와. 들어오라고.
무서워.
자, 아, 챌린지. 알았어, 가, 그럼.
틀림!
자, 오한 귀신님이 저희를 잡았네요. 자, 이제 두 번째죠?
문 잠그기 없습니다.
가위바위보. 네, 가위바위보로 갈게요. 문, 어떻게 문을 부숴요, 그렇다고.
까,
자, 아니, 아니, 손 보이게.
가위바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가위,
예, 예, 예. 알았어요. 자, 합니다.
가위, 바,
잠깐만, 다 손 보이게 해. 카메라에 손이 안 보이잖아.
가위바위보.
뭐, 어, 오한님이,
이거 무료, 이거 무료, 무료, 무료.
뭐, 뭔 소리야?
아니에요, 무료예요. 그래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십이, 삼.
오한님이 또 귀신, 아, 이십 초 천천히 세요. 아니, 천천히 세라고. 따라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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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아.
온다.
<laughs> 다 일로 오세요.
빠빠빠.
오세요.
빠바바바바.
쟤 그냥 잡지 마, 잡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렇게.
몰래카메라 빨리 빨리.
여기 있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빠.
세 번째 귀신 정하겠습니다.
네.
자, 손 보이게 다. 잠깐만, 잠깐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보.
가위가위보.
보.
가위가위보.
보. 어?
둘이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 아니, 진짜. 이렇게 하라고. 가위, 아니, 잠깐만. 가위바위보. 아싸. 자, 이제 꼬창님이 귀신이에요. 여기서.
이십 초 세세요.
자, 예.
천천히. 네.
이십 초 세고 우리 찾아. 아니, 저 방 말고. 야, 우리 밖에 나가자. 저희가 밖에 나가면 안 되는데 몰래 나갈게요. 알았죠? 다시 나왔다! 원래 우리가 밖에 나가면 안 되는데 밖에 나간 거예요. 아니, 그냥 들어가지 마, 들어가지 마. 네. 할아버지죠?
제가 한번 볼게요.
보고 와요. 꼬창님 있으면. 왜요? 왜요? 어디? 꼬창님 있어요? 없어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니요, 잠깐만요. 근데 저희가 원래 밖에 나가지 않기로 규칙을 정했거든요. 그런데 예. 아, 저희가 <laughs> 사기로 예, 챌린지로 밖에 나왔어요. 저기 강아지 있어요. 멍멍아. 원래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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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줘. 왜 어디서? <laughs> 야, 도망. 왜 어디서? 어디서? 멍멍아, 나중에 놀아줄게. 아, 화장실 더럽잖아. 여기. 응.
한번 가봐요. 멍멍아, 나중에 놀아줄게. 오나봐, 오나봐. 꼬창님! 꼬창님! 꼬창님이 오나봐요. 아! 어, 우리 잡아야죠. 아, 잡혔다, 잡혔다, 잡혔다. 나오세요. 나오세요, 잡혔어요. 아, 잡혔어.
우리 잡아야 돼.
아니, 그냥 그만해. 아, 그만하라고, 진짜. 씨. 하지 말라고. 자, 여러분. 이렇게 귀신 술래잡기는 허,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네. 재미없어도 그냥 잘 봐진, 봐주신 분들은 정말 감사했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엔 더 재밌는 콘텐츠로 돌아오죠. 빠이빠이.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